다음은 원소 X와 Y에 관련된 산화환원 반응에 대한 자료입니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주어진 식을 봤더니요. 첫 번째 식과 함께 모든 산소의 산화수는 마이너스 2라고 되어져 있고 X1몰을 충분한 양의 Y-와 H 플러스가 들어있는 수용기에 넣어 모두 반응을 시켰더니 바로 X2O7E- 1몰은 Y2, 3몰이 생성된다라고 쓰여져 있죠. 그래서 주어진 반응계수에다가 A에 1, 그리고 Y2에다가 3이라고 쓰게 된다면 자동적으로 질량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B는 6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식이 그대로 대입되는지를 오른쪽에 있는 식에다가 산화수를 대입을 해서 산화환원식을 완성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살펴보시죠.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첫 번째 산화수를 보시면 산소의 산화수가 마이너스 2라고 얘기했으니까 X는 플러스 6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Y 1가 음이온 Y2가 되니까 0이 되죠. 자, 이때 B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6이라는 값을 가지게 된다면, 그렇죠? 그래서 2는 자동적으로 3이 되겠고요. 이때 바로 이와 같이 각각 내놓은 각각의 y가 마이너스 1에서 0으로 산화되면서 내놓은 전자는 한 원소당 한 개씩이 되겠고요. 이러한 원소가 6개가 있기 때문에 6개의 전자가 내놔졌습니다. 그렇다면 자동적으로 두 개의 X 원자가 받을 수 있는 전자도 마찬가지로 6개가 돼야 되기 때문에 X 원자 하나당 3개의 전자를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값 A를 저희가 1이라고 전제사항을 갖다 놨기 때문에 결국은 X 원자 하나당 3개의 전자를, 즉 3개의 전자를 받는 X 원자가 2개가 되기 때문에 바로 N에 해당하는 값은 플러스 6 더하기 마이너스 3이 되는 거니까 바로 N에 해당하는 값은 플러스 3이 해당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N은 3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주어진 식을 가지고 완전히 평형이 이루어지는지를 마저 살펴본다라면 화학 반응식에서 바로 산소가 7개이기 때문에 산소가 있는 유일한 분자의 물 분자는 7이 되겠고요. 즉 F가 7이 된다라면, 자, 수소 원자는 생성물에서 7, 14, 14개가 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C에 해당하는 것은 14를 되면서 균등한 산화환원식이 이와 같이 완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물론 D는 2입니다. 자, 그러므로 식이 완성됐기 때문에 B와 A는 그대로 A는 1, B는 6을 대입하여 쓸 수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게 되죠. 그래서 B는 6, A는 1이 되기 때문에 3 곱하기 6분의 1, 3분의, 바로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